네, 안녕하십니까. 신성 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 주식첩보대장 강정환 인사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요일이고요. 이제 내일 또 장이 시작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 가지 또 내용 알려드릴 게 많아서 찾아왔고, 제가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12월 2일이죠. 월요일에 내일입니다. 수술을 하고 오는데 그래서 제 몸 상태에 따라 당분간 뭐 하루 이틀 괜찮으면 뭐 하루만 좀 휴식이 있을 수도 있고요. 좀 상태가 좀 별로다 하면 뭐 한 2, 3일 정도는 쉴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드리고, 그거에 따라서 제가 소통방에서는 소통을 다 해드릴 거기 때문에 소통방 통해서 정보 관련된 것들과 실시간 대응, 지금 중요한 시점에서 그런 것들은 소통방에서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먼저 미리 공지를 드리고 양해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회복하고 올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일단 월요일 대비를 우리 해야 됩니다. 월요일 대비를 해야 되고, 이제 따라오실 준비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게, 일단 앞선 금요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금요일, 이틀 전 금요일에 지금 퀀텀 켄텍 공동특허가 출원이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주가가 금요일에 왜 마이너스 3.5% 조정하고 시외에서 그대로 이걸 말아 올렸어요. 다시 3.2%로 회복시켰죠. 그 세력의 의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 세 번째로는 투자주의, 그래서 셋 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알고 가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다? 자, 그래서 이제 투자주의 같은 경우에는 자, 이제 단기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 급등 요건으로 바뀌었습니다. 단기 급등의 가격이 조건식에 이제 뭐 상한가 도달하도 그 가격이 못 가기 때문에 이제 중장기로서 알고 가야 된다. 그래서 중장기 급등 요건은 뭐랬죠, 여러분들? 이렇게 15일간 100% 상승이라 했습니다. 이거 제가 다 계산하는 방법 강의해 드렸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15일 전날은 11월 11일이 되고, 자, 12월 2일을 대비하는 거예요. 우리 월요일. 그날에 이제 종가가 82,400원을 넘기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투자 주의에 붙게 된다고 했죠. 근데 우리는 이러한 것을 왜 알아야 가야 된다? 세력의 의도를 알 수 있다. 어떤 의도? 자, 지금 딱 보시면 우리 지난주 내내 투자주에 안 붙으려고 그렇게 주가 컨트롤하는 모습 보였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과연 종가 컨트롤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래서 가격 컨트롤을 어떻게 할 것인지, 주의 안 받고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그런 게 예측이 가능이 됩니다. 그러니까 대응이 가능하게 되는 거고, 그에 따른 가격 전략이나 여러 가지 대응들을 하실 수 있게 된다. 1,200원에서 이제 100% 상승한 가격은 82,400원이었다. 자, 그리고 하나 또 주의해야 될 날짜가 수요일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수요일이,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가격식이 확 떨어져서 7만 한 7,000원 정도 달성을 하면 어떻게 되죠? 투자 주의에 또 붙게 됩니다. 이 부분 주의하시고, 이때가 가격이 가장 낮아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좀 주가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어떻다? 여러분들 있다. 또 좀 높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좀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지금 241선 저항대 걸려있는 만큼 계속해서 뚫으려고 시도하죠. 이거 근데 보통 한 5번 정도 도전하면 한 뚫어주고 이렇게 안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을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뚫려고 하고 있고 계속 저항 맞고 있잖아요. 여기 초록색 선이 241선인데 계속 이렇게 초록색 선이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시니까 제가 그려드리면, 자, 이렇게 초록색 선이 이렇게 있어서 주가가 지금 여기 맞고 떨어지고 여기 맞고 떨어지고 그러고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거 한 5번 정도 도전을 하면 좀 뚫려야 되거든요, 원래는. 그래서 좀 아무리 투자주의가 있다고 하더라도 뚫어놓고 안착하는 그림이 제일 좋아 보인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근데 지금은 조정이 조금 와도 할 말이 없는 위치기는 해요. 그래서 이거는 월요일 주가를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깡대표 이제 강정환이 월요일날 수술을 하고 돌아올 텐데요. 여러분들 12월 2일 소통방에서는 꾸준히 소통해드리고 추천 종목 드릴 테니까 영상 제가 못 올리더라도 여기서 정보나, 지금 또 정보가 또 중요할 때죠. 정보나 이런 것들 빠르게 캐치해서 알고 가시면 좋겠고요. 제가 11월 29일, 뭐 28일, 27일 지금은 실시간 대응이 중요할 때, 특히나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갑자기 신성델타테크가 급등해가지고 그런 분들도 이제 뭐 초전도체는 뭐 이런 건 잘 모르겠고, 난 신성델타테크 주가가 올라가가지고 들어왔는데 목표가를 어디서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실시간 소통방에서 드리는 타점이나 아니면 가격 전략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도 이렇게 계속해서 실시간 소통해 드릴 테니까, 왜냐면 영상을 좀 못 찍게 되면 이런 쪽에서 더 소통과 정보를 치중해서 제가 좀 더 활발한 소통을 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할 말들도 여기에 올려놓을 예정이에요. 빠르게 회복할 때까지는 제가 소통방에서 열심히 소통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이고 무료 소통방입니다. 그래서 매도세가 이거 금요일에도 매도세가 순간 나오면서 이게 세력이 던지는 건지 아닌지 여러분들 구분하셔야 되잖아요. 금요일에 이렇게 마이너스 막 거의 4, 5%까지 순간적으로 떨어질 때 10억 매도세 한번 나왔고 의도적 조정으로 보인다. 제가 오전 9시 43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터는 건 아니다. 그러면서 아이언 디바이스도 이렇게 장전에 금요일 이번 주 마지막 장이었던 오전 8시 45분에 아이언 디바이스 추천드리면서 이것도 제가 다 근거를 말씀드려요. 바닥을 기던 주가의 전일 거래량 상승과 적상변 캔들 패턴 공략해볼 자리다. 그래가지고 아이언 디바이스 운이 좋았죠, 여러분들. 이렇게 신성도 이렇게 적상변 캔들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지금 주가 움직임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없던 거래량도 거래대금도 들어왔고, 이거 좋은 신호다. 바닥을 기던 주가에서. 그래서 좀 상한가가 나왔던 종목이었습니다. 금요일날 추천드렸던 종목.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그럼 궁금하실 텐데요. 입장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현재 시청하고 있는 영상도 괜찮고요. 과거 한 일주일 전 정도 2주, 1주, 2주 사이에 영상들도 괜찮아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조회수가 나와 있고 이렇게 날짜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럼 더보기 버튼이 하나 있을 거예요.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링크 터치하시고 휴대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 저도 무료 소통방 입장하고 싶습니다 할 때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입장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 이거 터치했는데 저는 오류가 생깁니다. 이 링크 터치해도 오류가 생기네요 하시는 분들은 010-5743-7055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이라고 아시겠죠, 여러분들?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오셔서 부담 없이 지금 실시간 대응, 특히나 실시간 정보, 지금 주가가 오르고 여러 가지 이슈가 나오는 상황에서만큼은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잘 대비를 하고 대응을 하고 같이 해 나가는 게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장전 브리핑도 이렇게 해드리거든요. 제가 이제 영상으로는 다음 주부터는 좀 쉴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 때문에 제가 지금 금식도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건 차치하고 제가 소통방에서 잘 소통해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끝까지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끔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소통방 들어오는 게 여의치 않다 하시는 분들은 이 분봉이라도 보실 줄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지난 강의 영상에서 많이 설명드렸어요. 자, 뭐 10억대가 연속적으로 나오고 그게 다 음봉으로 꽂힌다. 1분봉 상으로 그날은 좀 조정이 올 수 있고 세력이 어느 정도 매물을 갑자기 던진다. 이런 걸 좀 구분을 지으실 수 있는 과거 영상을 참고하시던가 하시면 좋겠네요. 이렇게 분봉 거래대금 정도는 설정해두면 여러분들 좋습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제 소통방에 다 공유를 해놨으니까 오셔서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초반에 장초에 이렇게 금요일처럼 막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데 거래대금은 막 10억이 연속으로 나온다. 그러면 조금 이거는 이상하다 볼 수 있고, 반등 나올 때 반대로 거래대금이 또 터지면서 반등이 좀 잘 나온다면 이거는 아직 개미털기구나 라고 구분 지으시면 되고요. 근데 반등세가 약하고 지지부진하다, 이렇게 한 번에 큰 매도세 이후에 그러면 그날은 조정이 오고 그게 좀 심하다면 거래대금이 좀 많이 나오고 거래량이 많이 나온다면 이거 세력이 조금 던지고 있네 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그 반대는 뭐겠어요? 주가를 올리겠다는 거죠. 거래대금이 나오는데 장초나 오후입니다. 기준은 장초 그리고 점심시간 이후 1시, 2시 장초 이제 장 시작하고 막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이렇게 거래대금은 터져주면서, 근데 양봉이에요. 1분봉상. 그러면 그날은 주가 올리겠구나, 그럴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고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소통방 오시기 힘든 분들은 디테일한 건 아니더라도 이렇게 대략적인 구분 방법 정도는 알고 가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소식 많이 나올 텐데 그런 거 잘 여러분들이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수술이기 때문에 제가 또 목을 굉장히 아끼면서 방송하고 있어서 기운이 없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이 소통방에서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어요. 텔레그램에서도. 그래서 이제 소통방에서도 라이브 방송을 진행 한번 하려고 준비 중에 있으니까 웬만하면 소통방 들어오셔서, 자, 앞으로 주가가 괜찮은 만큼, 지금 흐름이 괜찮은 만큼 라이브도 참여하셔서 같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입장하는 방법은 제 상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를 드리고, 무료 소통방 링크를 드리고 오셔서 그럼 저의 실시간 대응이나 라이브 영상 같은 것들을 좀 시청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바로 당장은 아니고요. 내일 수술에 들어가기 때문에 회복하는 대로 바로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고요. 그리고 켄텍과 퀀텀 에너지 연구소, 켄텍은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입니다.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샘플을 본 대학교죠. 공동 특허 출원됐고 앞으로도 계속 뭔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 그냥 호재거리가 계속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투자주의 시장경보제도 잘 기억하고 가시고요. 그리고 우리 또 신성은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죠. 신성도 가만히 있지 않고 퀀텀과 여러분들 협력사를 설립을 했죠. ASC 랩이라는 협력사를 설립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초전도체 상용화, 반도체의 이 초전도 기술을 적용한 반도체 사업 쪽으로 많이 갈 텐데, 그러면 여러분 당연히 이 협업하겠다는 기업들도 나올 거고, 그런 기업들도 미리 예상 기업들 알고 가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저가 매수하고 수익 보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정보들, 예상 정보들 넣어놨고, 세력의 신규 예상 목표가라든지 국내 세력, 해외 세력 매집 평단가라든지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타점이나 또 신규로 노리고 계시는 분들, 목표가는 당연히 중요하고, 이런 것들 제가 가격 전략서도 소통방에 올려놨는데 이것만 따로 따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유 금지, 여러분들과 저희 암묵적인 약속 무료 배포해드리는 대신 공유만 금지해 주세요. 신성이라고 두 글자 따로, 소통방은 오기 힘들다, 아니다, 나는 이 가격 전략서만 받고 싶다 하시면 신성이라고 두 글자 010-5743-7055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요. 난 번호도 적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조회수 나와 있고 날짜 나와 있는 영상에 지금 보시는 영상도 괜찮아요. 링크 터치하시고 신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가지고 내일 대비해가지고 복습 차원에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어떻게 나올 건지 얼마나 휴식을 취할지는 내일 좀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 다음 주 잘 대비하시고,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가 정말 중요한 날이니까, 왜냐하면 그 시장 경보제도 가격식이 계속해서 걸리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리고 241선을 4번이나 지금 도전했고 5번, 6번 도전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과연 저항 맞고 단기 조정을 줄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명확한 흐름을 좀 볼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월화수 다음 주는 좀 집중하셔서 실시간 대응 저와 함께 하시거나 아니면 혼자서 하실 수 있다면 혼자서 잘 대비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